난중일기 사 편입니다. 아이고. 전쟁은 칠 년이나 계속되었다. 칠 년 내내 매일같이 전투를 벌인 것은 아니지만 전쟁으로 인해 조선 땅은 폐허가 되었다. 먹을 것, 입을 것, 살림살이가 조선의 모든 이에게 모든 것이 부족했다. 조선 수군, 수군과 이순신이라고 해서 예외일 수는 없었다. 군량이 부족해 수군 군사들은 하루 두세 홉 정도의 양식을 먹었으며 옷이 없어 헐벗은 몸으로 바다 위에서 혹독한 추위를 견뎌야 했다. 수영의 지붕은 비도 막아주지 못했다. 통제사 이순신의 거처조차 수리할 수 없었던 것이 전쟁 중 조선 수군의 현실이었다. 하루 종일 비가 퍼부었다. 밤에는 광풍이 휘몰아치고 폭우가 억수같이 쏟아졌다. 지붕이 세 겹이나 말려 올라가 비가 삼대처럼 새는 탓에 앉은 채로 밤을 새고 새벽을 맞았다. 양쪽 창문이 모두 바람에 부서져 젖었다. 천오백구십사 년 팔월 십일일 일기. 이처럼 열악한 환경에서 전염병의 유행은 피할 수 없는 일이었다. 믿음직한 부하 어영담도 곁에 두고 부리던 종 금산이도 전염병에 목숨을 잃었다. 그보다 군사 수천 명이 치료로, 치료도 제대로 받아보지 못하고 주검이 되어 수영을 떠났다. 싸우다 죽은 군사보다 전염병으로 사망한, 사망한 군사의 수가 비교할 수 없이 많았다. 이순신은 참담할 따름이었다. 전쟁 가운데 백성의 삶은 더욱 처참했다. 임진년 전쟁이 일어나고 한 달 뒤 그 사이 일본군의 포로가 되었다가 구출된 소년은 아버지는 간 곳을 모르고 어머니는 죽었으며 오빠와 함께 적에게 잡혀갔는데 며칠을 배에 갇혀 있었다고 하였다. 전쟁은 이처럼 가족을 뿔뿔이 흩어지게 했고 더 이상 고향에서도 살 수 없게 했다. 전쟁이 장기간 계속되었기 때문에 백성들은 산골에서 피란 생활을 이어갈 뿐 농사를 지을 수 없었다. 백성들은 굶주림에 지쳐 쓰러졌고 굶어 죽은 시신이 길에 가득했다. 선조실록에는 백성들이 굶주릴 대로 굶주리다 산 사람을 잡아먹기도 하고 죽은 자의 살점을 발라먹기도 한다는 기사가 여러 군데 보인다. 아침에 고영 현감이 왔다. 당항포에 왜적의 배가 드나드는지 묻고 또 백성들이 굶주릴 대로 굶주리다 서로 잡아먹는 참상에 대해 물었다. 백성들은 앞으로 어떻게 목숨을 보전하여 살아갈는지. 천오백구십사 년 이월 구일 일기. 이순신은 조선 초기부터 백성의 처지를 안타까워하며 자신이 맡고 있는 남해안 일대의 백성을 돌보기 위해 애썼다. 전투에서 얻은 쌀과 포목 등의 전리품을 직접 인근의 백성에게 나누어 주기도 했고 갈 곳 없는 피란민들이 수영 부근에서 농사를 지어 먹고 살 수 있도록 조처하기도 했다. 백의 종군하던 이순신이 다시 통제사로 임명되었을 때 백성들이 달려나와 맞이하며 사또께서 다시 오셨으니 저희들은 살 길을 얻었습니다라고 한 것은 아마도 진정성에서 우러나온 말이었을 것이다. 이순신은 승리했지만 육지의 조선군은 대부분 일본군에 패했다. 당시 일본군이 조선인에게 저지른 만행은 차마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이었다. 천오백구십삼 년 진주성을 함락시킨 일본군은 성 안의 백성과 군사는 물론 살아있는 모든 것을 죽였다. 이러한 일은 수없이 반복되었다. 천오백구십칠 년 정유재란 때 자신이 모시던 성주의 명으로 종군한 일본인, 종군한 일본인 승려 케이네는 조선일 일기를 남겼는데 이 일기에 일본군의 야만적 행위를 자세히 기록해 두었다. 일본군은 전라도의 들과 산과 섬을 모두 불태웠으며 남원성을 공격한 뒤 인근의 사람들을 죄다 칼로 쳐 죽였는데 팔다리가 붙어있는 시신이 없을 정도라고 했다. 케이네는 이 모든 것이 차마 눈뜨고 볼 수 없는 비참한 광경이라고 하면서 고통스러워했다. 그리고 일본의 농민이나 무사나 모두가 평판 때문에 고생을 참으며 맡은 바를 수행하고 있을 뿐 전쟁은 그릇된 일이며 명분 없는 일이라고 적었다. 일본인의 눈에도 임진왜란과 정유재란은 참혹할 뿐 일말의 타당성도 부여할 수 없는 행위였다.